네, 안녕하세요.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의 박은성 팀장입니다. 저희는 오늘 파주시 야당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요, 운정역까지 도보 약 8분 거리에 그 뒤에 추후 완공될 스타필드 빌리지, 운정호수공원, 야당 프라자 상권까지 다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단지 옆에는 넷플릭스 촬영 세트장도 있습니다. 조금만 나가시면 마을버스 정류장, 주민센터, 추후 완공될 체육시설까지 잘 되어 있고요. 중형마트도 집 앞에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는 정말 잘 되어 있다 봐주시면 됩니다. 특히나 여기 현장은 야당동 신축 현장 중에서 가장 최고급 프리미엄 주택으로 지어진 집으로 소문이 나 있는데요. 여기는 한 개동 8세대로 되어 있고 대부분 또 계약과 입주가 다 돼버렸습니다. 최근에 여기 2층에 기준층이 해약이 나서 저희가 이제 안내를 좀 도와드렸는데 이마저도 이제 1월에 이제 계약이 다 돼버려서 기준층은 이제 마감이 되었네요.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타입은요, 방 3개, 욕실 2개, 야외 데크 테라스와 정원 테라스 2개가 있는 현장을 저희가 안내해드릴 거고요. 여기는요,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현재 4억 원대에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또 집순이만의 특가 세대 금액이 있기 때문에 저희 쪽으로 별도 문의를 주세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도 생애 최초로 오신다라고 하시면은 약 4, 5천만 원이면 가능하신데 이 역시도 저희 쪽으로 유선 문의를 주시면 이 금액보다 적게 움직이실 수 있는 부분도 저희가 안내를 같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운정 역세권에서 이제 이런 테라스를 만나보는 것도 이제 마지막일 것 같아요. 예, 전원주택이 부담스럽거나 타운하우스가 싫으셨던 분들은 여기 현장을 눈여겨보셔서 좀 대체가 될 수 있는지 한번 잘 보셨으면 합니다. 방 3개, 욕실 2개, 야외 테라스와 정원 테라스 2개가 있는 현장입니다. 집 보러 가시죠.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
네, 운정 역세권의 프리미엄 최고급 주택, 이제 잔여 세대밖에 남지가 않은 현장의 전실입니다.
네.
전실을 보니까 여기 키 큰 신발장이 4칸이 아주 세련되게 잘 되어 있어요. 아래쪽 띄움시공 간접 조명도 있는데 여기 전실 같은 경우에는 가로로 넓게 되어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여기 한쪽에 보면은 팬트리가 있는데 선반을 저희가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물건 보관 같은 거 잘 하시면 되고, 난 긴 거나 골프백이나 이런 거를 다 쓰고 싶다 하시면은 선반을 빼시면 돼요.
네.
예, 그러면 팬트리 역할 다 할 거고, 여기 일괄 소등 버튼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집 같은 경우에는 워낙 유명하기도 해요. 이제 뭐 기존에 찾으셨던 분들은 많이 보셨을 텐데, 중문 자체도 위드지스라는 한 장짜리 최고급 중문입니다. 이게 이제 버튼을 누르는 자동문보다도 더 고가의 제품이고요. 이게 되게 유행했던 핫한 아이템이었어요.
네.
예. 자, 이제 1번 방 볼게요.
자, 이제 1번 방 이제 오시면은요, 여기 현장의 특징은요, 일단 층고예요. 여기 현장들의 이제 대부분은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고, 뭐 창호라던가 뭐 이중창호, 뭐 실크벽지, 강마루, 그리고 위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동일하게 들어가는 무상 옵션입니다. 여기 이제 일괄소 이제 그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워낙 이제 그 최고급으로 지어진 주택인데, 여기만큼 좋은 자재와 이제 이런 거를 써서 잘 지어진 집은 사실상 없어요. 이렇게까지 잘 해놓은 거는 이제 여기도 이제 마지막 현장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가 2번 방입니다. 아무래도 2번 방이 오니까 사이즈가 넓어지죠. 자, 이렇게 싱글, 이제 슈퍼 싱글 침대이기는 하나, 이렇게 이제 조금 큰 사이즈의 침대를 놔도, 예, 되게 공간이 여유로워요. 모든 옵션사항은 다 동일하고, 여기 앞창에는요, 저희 테라스거든요. 그래서 또 앞을 바라보는 view가 또 괜찮다 보시면 되고, 2번 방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드레스룸 겸 뭐 팬트리로 사용할 수가 있는 그런 공간이 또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것도 또 잘 활용해 보시면 좋아요. 있고 없고의 차이가 좀 크긴 합니다.
크죠.
예, 제가 보니까. 또 이제 옆으로 오시면은 공용 욕실이 있어요. 자, 이제 여기 공용 욕실입니다. 여기 공용 욕실을 보고 다른 욕실을 보면 욕실 진짜 그 퀄리티가 완전히 달라버려요. 여기는 진짜 거의 5성급 호텔에서나 볼 법한 그런 이제 욕실인데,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독일 제품들이 다 들어갔습니다. 여기에도 다 이렇게 욕조가 다 시공이 되어 있고, 진정한 매립 수전으로 아예 그 수도 배관 자체가 보이지가 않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앞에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 그리고 물 나오는 곳, 트는 곳, 그리고 위에 대형 해바라기 샤워기, 선이 하나도 없죠. 이 안에 매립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예, 엄청난 이게 시공비가 비싼 공사 방법입니다.
그쵸.
예, 이렇게 다 이렇게 부스 되어 있고, 호텔식 일체형 비데가 잘 들어가 있죠. 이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에요. 뒤에는 다 조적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여기 앞쪽에도 진짜 너무 예쁘기도 하고 터치식 LED 조명 거울까지 잘 달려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나오다 보면은 여기에는 이제 거실 쪽에 이제 홈 IoT wall pad로 들어가 있습니다. 조명 스위치 세분화 너무 잘 해놨죠. 그리고 이제 보일러 온도 조절기는 이제 이쪽 공간만 쓰는 거예요. 자, 그대로 이쪽으로 오셔서 주방을 일단 먼저 볼게요. 자, 이제 주방입니다. 아, 워낙 세련됐어요. 여기 위에 기준층이 계약됐다가 해약이 됐다가 이번에 또 계약이 돼버렸어요. 그게 이제 여기 위에는 이제 또 이제 끝났기 때문에 또 요거 테라스라도 보시려면은 좀 빠르게 나오셔야 돼요. 다 그냥 이제 자재 같은 경우는 직접 와서 보시면 알겠지만 워낙 다 고가의 이제 고급 자재를 썼다 봐주시면 되고요. 여기 특징은요, 여기 이제 워시타워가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다 무상 옵션으로 있는 그대로 다 드려요. 여기 세대가 실제로 남아있는 세대입니다. 그래서 여기 세대를 이제 계약을 하면은 요거를 하신다 보시면 되고, 자, 여기도 픽스창 같은 경우에도 기역자 이제 양창으로 이렇게 세련되게 탁 뚫어놨잖아요. 시스템 창으로 해놨고요. 예, 삼성의 인덕션 3구 후드, 뭐 밥솥자리, 그리고 사각 개수대도 아주 깊은 걸 넣었어요. 여기 식기세척기도 큰 거를 넣어드렸죠. 광파 오븐레인지까지 이게 다 무상 옵션입니다. 눈에 보이는 거, 움직이는 거 외에 들어가 있고 고정된 거는 다 드린다 보면 돼요. 그 여기 주방 옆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도 수납할 수 있고, 이제 여기 위에도 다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좁진 않아요. 예, 이쪽으로 다 그 워시타워를 빌트인 해놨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다용도실 그대로 쓰시면 되고, 그리고 시스템 창호의 문을 나가면 첫 번째 데크 테라스가 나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데크 테라스입니다. 데크로 담장도 높게 잘 해놨고요. 여기에 어닝을 하나 씌우면은 정말 완벽한 단독 공간이 되겠죠. 주차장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바로 있기 때문에 뭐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를 찾으셨던 분들도 충분히 이거를 선택하신다면 저렴한 금액에 비슷한 삶을 누릴 수 있는 효과가 있겠죠.
네.
예, 되게 잘 나와 있어요. 예. 자, 거실이요. 완전 쭉 뻗은 와이드 거실입니다.
네.
라운드 형태의 우물형 천장에 실링 팬 잘 들어가 있고요. 지금 그 주방 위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는데, 이 거실에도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이 또 들어가요.
어, 네.
워낙 와이드라서 두 개가 들어가고 라운드 형태의 TV를 다는 곳이 있죠.
네.
자, 그리고 여기 앞에도 저희 그 베란다, 그러니까 거실 앞에도 조그마한 화단의 테라스가 있거든요. 여기에 꽃, 나무 등 이런 거 심으시면 너무 좋아요. 예, 되게 잘 돼 있어서 직접 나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가요, 너무 나쁘지가 않아요. 너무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또 우리 밖으로 나가면 테라스가 또 이어져 있기 때문에 되게 편리하게 좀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쪽으로도 피스창으로 좀 다 내드렸고요. 개방감 있게. 그리고 안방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도 쭉 뻗어진 곳이라서, 네, 생각보다 의류가 많은 보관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시스템 창으로 또 두껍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또 습해지는 부분도 저희가 잘 관리를 하면 예방을 할 수 있겠죠. 안방 욕실이에요. 자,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도 거의 뭐 공용 욕실급이죠.
네.
예, 샤워 부스 똑같이 되어 있고 호텔식 세면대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역시나 이렇게 이 일체형 비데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독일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욕실이 너무 잘 나와 있어요.
완전 잘 나와 있어요.
네.
예, 이제 이런 집도 있을 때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저희가 이제 한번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이제 밖으로 이제, 예, 두 번째 테라스예요.
두 번째 테라스. 네.
네, 이곳이 이제 두 번째 야외 정원 테라스입니다. 똑같이 이쪽까지는 데크로 되어 있고 담장도 높고 잘 되어 있죠. 이쪽으로도 다 막힘이 없어서 너무 좋기도 하고, 그리고 안전하게 겨울철에도 사용하셔라고 이렇게 안쪽으로 함을 만들어서 전기 배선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조금 정원으로 가꾸실 수 있게끔 저희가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에 꽃도 심으시고 상추도 심으시고, 예, 다양하게 취향에 맞게 해보시면 좋겠죠. 예, 여기는 또 여름철에 아이들 풀장 뭐 이런 것도 해주셔도 되고, 이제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의 금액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집은 엄청나게 고급 주택이면서 이제 거의 전원 생활을 누릴 수가 있는 그런 테라스니까 이런 거 눈여겨 보셨다가 있을 때 나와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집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저희는 또 좋은 집 찾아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